옛날 옛날 동네에서 가장 큰 기와집에 만복 황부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돈을 세고 또 세어도 만족할 줄 몰랐습니다. 부자였지만 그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만 더 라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을 어귀에는 춘풍이라는 젊은이가 살았습니다. 춘풍은 가진 것은 없었지만 꾀가 많고 입담이 좋았습니다. 그는 매일 밤 만복 황부자의 집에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을 보고 혀를 찼습니다. 저 욕심을 어떻게 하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다음 날 춘풍은 만복 황부자를 찾아갔습니다. 춘풍은 귀를 대고 속삭였습니다. 부자나리, 제가 아주 특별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금화를 잡는 꿈의 그물입니다. 만복 황부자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허, 하늘에서 금화가 떨어진다고? 자네 헛소리 말고 어서 나가게. 춘풍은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나리, 이 그물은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닙니다. 백 년에 한 번 가장 큰 보름달이 뜰 때만 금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물은 아주 귀한 재료로 짜야 합니다. 바로 하늘의 별빛을 담은 듯한 눈처럼 희고 순수한 비단이어야 하죠. 그 비단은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비단이라서. 춘풍은 말을 흐렸습니다. 만복 황부자는 가장 비싼 비단이라는 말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백 년에 한 번. 만약 진짜라면 이 비단값에 천배 만배를 벌 수 있어. 욕심이 그의 눈을 완전히 가렸습니다. 좋아. 믿어보겠네. 여기 이 금화자루를 가져가게. 이 돈으로 당장 그 비단을 사서 그물을 짜도록 하게. 만복 황부자는 춘풍에게 그의 전 재산의 절반에 가까운 금화자루를 건넸습니다. 춘풍은 환하게 웃으며 자루를 받아들었습니다. 나리, 약속합니다. 오늘 밤 보름달이 뜨는 시간에 바로 그물을 짜기 시작하여 하늘의 금화를 모두 잡겠습니다. 춘풍은 황부자를 안심시키고 집을 나섰습니다. 만복 황부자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해가 중천에 떴을 때 만복 황부자는 설레는 마음으로 춘풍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러나 춘풍은 온데간데 없고 그가 떠났던 자리에 낡고 너덜너덜한 생선그물 한 조각만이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아이고, 내 욕심이 나를 망쳤구나. 만복 황부자는 그제야 자신이 춘풍의 거짓말에 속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잃은 것은 돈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후로 만복 황부자는 욕심을 버리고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는 정직한 부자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비록 공짜로 금화가 쏟아지지는 않았지만 그의 마음은 진정한 행복으로 가득 찼답니다.